어,
어, 하나 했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laughs> 그지?
네, 이거면 안 된다고.
이, 이, 요것만 치면
아,
아니, 이거는 이제 탈락.
돼. 같은 라인.
탈락.
탈락, 탈락.
음.
아.
얘도 떨어지면 탈락.
어, 이제 연습했어요. 실전 갈게요.
아, 바로요?
야, 실전. 오케이, 오케이.
네.
오, 먼저,
그럼 근데 여쭤보는 게 이쪽부터 순서로 해야 돼요?
먼저 자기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방송연기자협회 회원 김옥주입니다. 알까기를 <laughs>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화이팅!
오!
오!
잘한다. 자, 아유. 아이고, 이것도 아니고, 다시 올리고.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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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건 무효고요.
아유.
요거, 요거.
아이, 다시.
요거, 요거, 요거.
야! 야! 성공!
오!
마지막. 아, 아쉽다.
아,
맞았.
세 개를 해야 돼요?
아깝습니다. 아, 일곱 개 이상.
일곱 개. 그래도 참가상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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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참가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개, 두 개 있죠, 저. 어, 어, 두 개.
네, 두 개 하셨어요, 두 개.
이거, 이거 왜? 안녕하세요. 한국방송연기자협회 회원 강영하입니다. 저는 케이비에스 십사 기 탤런트이고요. 알까기 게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유, 아쉽다.
아, 연습을 안 하셨네.
그래, 연습, 여, 연습 왜 안 했어요?
<laughs> 네, 네, 이거 연습을 하시죠.
연습. 아, 연습을 안 했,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요.
연습으로 하시죠, 연습. 예, 자, 자, 이제, 이제,
한번 다시 합니다.
이제 시작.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
요 직선으로.
아까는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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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아깝습니다.
아이고, 조금만 더.
아,
아이고, 조금만 더.
아,
아, 맞추긴 했어.
음, 명중률은 있는데
아,
오.
힘이 너무 아쉽다.
아,
아.
아, 아깝습니다.
못 잤다.
그래도 둘은 나아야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슬로건입니다. 둘이어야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가상 없나요?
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네. 연습 한번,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연습이. 예. 안녕하세요. 한국방송연기자협회 탤런트 권희욱이라고 합니다. 자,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알을 한번 제대로 까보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습, 연습 한번.
연습으로.
아, 연습이요. 예.
음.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아, 그렇게요?
이렇게.
네.
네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제 시작. 아, 연습
아, 이제 시작, 이제
네.
그만해 이제.
시작 그만해.
네, 이제 시작, 시작, 시작.
<laughs> 연습 그만.
시작. <laughs> 연습도 못하게 하는 세상이에요.
우리 냉정해.
그럼, 그럼, 그럼 얘 먼, 얘 먼저 이렇게 해볼게요.
<laughs> 이것도 연습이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해, 해낸 거죠.
아, 시작.
네.
네네.
어머, 씨, 웬일이니?
직선으로 와야 됩니다. 직선으로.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네.
야, 이게 어렵네.
음, 어려워요.
어, 하나 있다.
아니, 이건 탈락.
아, 탈락이지.
지금까지 다섯 개가 최고예요. 다섯 개.
아, 참, 나 미치겠네.
아, 갖다 놔. 한꺼번에 하시려고 하지 말고 갖다 놓고서 두 개를 쏴버려.
이거 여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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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한 방에 하려니 왜 하나씩이니까.
딱 끝.
안녕하세요. 한국방송연기자협회 사무총장 배우 최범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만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떤 그런 대한민국의 현재를 보고 또 미래를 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냥 무심히 지나쳤던 남의 일인 줄 알았는데 오늘의 이 시간이 어, 아, 이게 단순히 내 개인의 어떤 그런 가정, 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어, 미래요, 같이 고민해야 될 상황이구나, 이걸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 미약하나마 음, 또 연기자협회 이렇게 교육하는 중에 교육생들이 같이 참여하게 됐는데요. 이런 조그만 외침들이 모아져서 대한민국이 좀 더 더 밝고 건강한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대표님과 이 캠페인을 시작한 많은 수고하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두자녀 캠페인 단체편, 오늘은 한국방송연기자협회에 방문했습니다. 우리 연기자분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인구 관련 퀴즈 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마칠 때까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어?
음, 한국의 영 세부터 사 세 인구가 해방 이후에 처음으로 북한보다 적어지기 시작한 해는 몇 년일까요?
음.
이
네!
천구백구십팔 년.
아닙니다.
아닙니다.
최근입니다. 최근.
저기.
네. 아, 아닙니다. 어, 가, 아, 잠깐, 잠깐, 잠깐만요.
아, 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누가, 누가 손 들었는지 못 봤어요.
이천십육 년.
아닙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아닙니다.
안 자, 한 번 하신 분들은 안 돼요.
네?
이천이십 년.
아닙니다.
이천십. 이천십구 년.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천이십삼 년.
아닙니다. 나왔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laughs>
감사합니다.
약소하지만.
앉으세요.
자, 네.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좀 여백이 짧아가지고.
앉아서 해도 됩니다.
아, 그럴까요?
예, 아, 괜찮습니다.
아니, 그 안 보이실까봐. 아, 서울시 합계 출산율에 대, 대한 문제입니다. 음, 이천이십이 년 서울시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오구 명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한 사회가 유지되려면 이 점 일 명이 출산되어야 되는데 영 점 오구 명이 이 출산율을 보이고 있는데 작년 이천이십삼 년은 몇 명일까요?
네.
네.
영 점 육오.
아닙니다. 더 떨어졌습니다. 네.
영 점 사구.
아닙니다.
영 점 육삼.
아닙니다.
영 점 삼팔.
아니, 이제 나도 손 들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누가 먼저 들었는지 못 봤어요.
영 점 영삼.
그러면 큰일 나네.
영 점 오삼.
아닙니다. 아닙니다.
영 점 칠.
영 점 오.
어, 그러면 좋겠다.
영 점 오.
영 점 삼팔.
아닙니다. 자, 잠깐만요. 한번 이렇게 하신 분들은 이제 쉬셔야 돼요.
그래서 아니야, 네. 자, 해보세요.
네.
예.
아, 저요?
네.
영 점 삼팔.
아닙니다. 그러면 진짜 큰일 나네요.
네, 자, 땡. 여기, 여기.
네.
영 점 사삼.
아닙니다.
자, 여기.
자, 일단 영 점 오대입니다. 영 점 오대. 아닙니다.
영 점 오사.
아닙니다.
영 점 오삼.
아닙니다.
영 점
영 점 오일.
오, 오다니까.
아닙니다.
오, 육이라고.
아닙니다.
영 점 오구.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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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칠.
영 점 오오.
영 점 오오.
아까 내가 오 했는데 안 들어줬어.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오 했는데.
네. 오 하셨어요?
했어요.
아, 그래요. 제가 못 들었어요.
아, 괜찮습니다.
계속 이렇게 크게만 들려가지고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또.
아니, 근데 웃을 일이 아니라고.
웃을 일이 아니죠.
맞습니다.
사실 이렇게 퀴즈로 웃을 일이 아닙니다.
어, 웃품이야, 웃품.
웃을 일이 아닙니다.
웃지만 슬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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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가 정말 큰일 났습니다.
자, 중요한 문제 또 나옵니다. 자,
음, 이제 생산 가능 인구, 생산 연령 인구에 대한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네. 생, 생산간.
이천, 그, 그 생산도 조, 좋은데요. 네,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는데 그 생산도 좋은데. 왜냐하면 얼, 얼마 전에 어떤 음, 배우께서 이렇게, 이렇게 아주 완전 늦둥이를 낳으시잖아요.
생산 불가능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그런 생산도 좋은데 일할 수 있는 연령.
예, 생산 연령.
네. 일할 수 있는 연령이 이제 생산 연령 인구, 생산 가능 인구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삼천육백칠십사만 명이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장래 추계, 장래 이제 계산, 이렇게 계산을 한 이 인구가 이천오십 년에, 자, 이거는 백만 단위까지 맞으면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백만 단위까지. 이천오십 년에는 몇 명일까요? 생산 가능 인구가 엄청나게 줍니다.
자, 무조건 삼천칠백,
이천이십이 년에 삼천육백칠십사만 명이었습니다.
천육, 삼천육백만 명.
그래서 네 개의 숫자 중에 앞에 두 개 맞으면 맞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천삼백만.
자, 끝났습니다.
아닙니다.
자, 그다음 두 번째.
이제, 이제 한 번 하신 분은 기회가 없습니다.
그런 없습니다. 자,
자발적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저요!
네!
천이백만.
아닙니다.
아니, 오십 년이니까. 자, 다른,
천칠백만.
맞다고 해줘야 돼, 이것은.
맞다고 해드리겠습니다.
아, 봐. 왜냐면,
네.
몇인데요?
왜냐하면 천육백오십팔만 명입니다.
백구십 년에 반올림하면 맞, 맞습니다.
네, 그래서 반올림해서, 네, 네, 감사합니다.
맞다고 했습니다. 말을 했습니다. 오! 여기 오십 년도기 때문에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오십 퍼센트가 줄어요?
네,
아, 오십 퍼센트가 더 넘지.
네, 생산 가능 인구가 줄면 그만큼 일을 못하고 일할 수 있는 연령이 인구가 줄어드니까 대신에 이제 부양해야 될 노인 인구는 엄청 많아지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고령화는 많아지는 거예요.
고령 인구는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미래 세대 인구들이 굉장히 부양비가 많이 드는 거죠.
네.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
끝나셨나요?
지금까지 세 문제의 인구 관련 퀴즈를 음. 통해서 경각심을 한번 가져봤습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자, 이제 이 자리에서 그대로 슬로건 외치는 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시죠.
네.
예.
슬로건 같이 외치겠습니다. 대한민국!
둘이나야! 이긴다!